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브랜드 자이와 포레나의 합작 운암자이포레나 퍼스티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광주광역시 북구를 대표할 3214세대의 브랜드 타운으로의 완성. 광주 신축 아파트의 입지를 84제곱미터 B타입 견본주택 영상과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광주광역시 북구 운암동 252번지 1원 GS건설과 하나건설부문이 시공하는 37개 동 3214세대 아파트. 현재 1192세대의 일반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3개 단지로 구성됩니다. 1단지 11개 동 998세대, 2단지 17개 동 1486세대, 3단지 9개 동 730세대. 호남고속도로, 서광주 나들목, 하서로, 북문대로, 서강로, 제2순환로 등 주요 도로와 인접해 있으며 광주희망병원에서 백운광장까지 운행하는 간선급행버스 체계가 2027년도 개통 예정입니다. 단지 주변으로 경양초, 운암중, 금오고 등의 학군이 도보 통학권을 이루며 운암동 학원가에는 봉선동과 수안동 다음으로 많은 122개소의 학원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의 경우 운암동 근린상권을 비롯해 운암 한국병원, 굿모닝병원, 광주현대병원, 운암 복합문화체육센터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이 주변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운암자이포레나 퍼스티체 84제곱미터 B타입의 견본주택 영상을 함께 구경하며 분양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부분에 대한 문의와 견본주택 방문 예약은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를 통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운암자이포레나 퍼스티체 84제곱미터 B타입 견본주택을 보고 계십니다. 84제곱미터 B타입 분양가는 2층 최저가 6억 6,900만 원에서 최고가 21층 이상 7억 3,900만 원입니다. 계약금 총액은 5%이며 1차 계약금은 1천만 원입니다. 중도금 대출을 무이자로 진행하고 있으니 입주 예정일인 2026년 4월까지 추가되는 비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